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투자 수익 실현 매일매일 주식을 분석하고 연구하는 주식아카데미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삼성전자 주님들 반갑습니다. 십일월 이십사일 월요일 마감 방송 화요일 준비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러스 이 점 팔육 퍼센트 구만 칠천백 원에 장마감이 되었죠. 자, 오늘 좀 기대감은 안고 여러분들 갭상승으로 시작했다가 사 점 팔칠 퍼센트 차익 실현 조금 나오면서 떨어졌어요. 이제는 여러분들 상승의 추세가 조금 꺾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저점에 대한 구간을 계속해서 높여가는 과정에서 일단락의 브레이크가 걸렸어요. 이거는 여러분들 당연한 수순입니다. 급격하게 많이 올랐잖아요. 많은 수익도 만들어 가셨고, 단 지금 구간에 이 자리에서 뒤늦게 반도체 종목, 아 이거 주식 나도 좀 해야 되는데 고민하시다가 대형 종목 들어오신 거잖아요. 삼성전자. 이제는 여러분들 안일하게 움직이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거 증시가 하루 빠졌다고 해서 저점 매수 구간이라고 여기 물량 확보하려고 들어오시면 안 돼요. 이제 위험 구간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지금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렇게 단기 패턴으로 수익을 만들어 가세요. 여기서 물량을 쭉 담아내고 이거 뭐 삼, 사 퍼센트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로 이러한 수익 구간은 여러분들 실천말로 널리고 널렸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굉장히 위험해요. 한 방에 여기서 쭉쭉 밀리면서 물타기 하고 추가 매수하다가 또 밀리고 이러한 돌발 변수 구간 여러분들 절대 놓치시면 안 되고, 지금은 외인, 기관, 금융 엄청나게 물량을 담아내는 구간은 같이 담아내줘야 됩니다. 자, 시외 거래까지 지금 계속해서 끌어올리고 있고, 여러분들의 평단이 많이 쌓여있는 십만 사천 원 구간부터 구만 칠천 원 구간까지 여기를 돌파해 주려면 재료가 필요하고 이슈가 필요하고 계약이 필요합니다. 업황에 따른 시황의 움직임으로 너도 나도 지금 삼성전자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그냥 보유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다음 뭐가 있죠? 분할 매수 매도를 꼬박꼬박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 영상을 클릭하셨다는 분명히 그 명분이 있고 개인적인 이해관계가 다 다르실 거예요. 주가는 많이 상승을 했고 차익 실현이 나오는 건 당연한 패턴. 여기서 좀 이렇게 치고 올라갔으면 좋았는데 한 번 더 겪었단 말이에요. 추세가. 지금 여러분들의 오 일 이동 평균선의 평단에 대한 과정은 맞춰 있는데 이십 일 동안의 이동평균선은 이탈을 했죠. 그러면 여러분들의 평단이 더 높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지금 구간에서는 거래량을 한번 보실 수 있도록 할 텐데요. 자, 사천이백만 주 엄청나게 들어왔고 시가총액이 빠르게 오백칠십조 원까지 돌파를 해줬습니다. 여기서 또 거의 뭐 한 육십조 원 정도가 빠져나갔었죠. 오백조 원 초반까지 빠져나갔으니까 어마무시한 자금이에요. 지금 삼성전자, 자, 물량을 담고 있는 그 이유는 분명히 있을 테고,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오억 초과 그리고 일억 원대, 오억 원대 강남의 큰손들, 세력들 아직도 많은 이탈을 하고 있지 않고 꾸준하게 매집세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이유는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삼성전자 주인들께서도 어, 에이치비엠이 좋고 디램이 좋은 것도 물론 좋죠. 그게 언제 계약이 되고 언제 수주를 맞이할 건가가 가장 핵심 포인트입니다. 기업은 영업이익이 도래하는 과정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십칠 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우리 삼성전자 주님들에게 십이월 뭐 테슬라, 에이아이, 반도체 수급 관련된 부분, 엔비디아와 이 디램에 관련된 계약 부분 일목요연하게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좀 정리해서 담아왔어요. 이러한 내용을 체크하셔야 여러분들의 수익 구간을 충분히 만들어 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영상 시청하시면서 우리 삼성전자 주임들, 고수분들도 계시고 이제 주식을만 접하신 분들도 전문가의 정보와 데이터 자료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강남의 큰손들도 외인들도 자료 없이는 절대 움직이지 않죠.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우리 삼성전자 주임도 이렇게 삼성이라고 간략하게 종목명 남겨주시면 되고요. 이러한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주식 전문 유튜버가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무료 정보로 발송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같이 상생하는 마음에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한 주라도 보유를 하셨다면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실시간 소통방 아직 입장 못하신 분들께서도 제가 무료 링크까지 모두 다 발송해 드릴 거니까 이렇게 삼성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고 연기금, 세력들, 외인들, 기관들이 보는 자료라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은 분할 매수 매도를 할 수 있는 가이드를 참고하시고 시장이 살아났을 땐 분산 투자의 기회, 그리고 또 뭐가 있죠 여러분들? 십이월은 산타랠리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 예산안들이 확정되면 종목, 오늘 우리 삼성전자 주임들에게 유익한 정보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 있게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중요 정보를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모든 주인들에게 일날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십일월 이십사일 월요일이죠. 여덟 분들에게 정확하게 여덟 시 삼십 분에 안내를 드렸습니다. 주식 아카데미에서 종목명 이 피엔에스 로보틱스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대한 구간 안전하게 여러분들 이십오 퍼센트 부분 익절, 상한가의 모멘텀이 충분하게 남아있지만 삼 차까지의 재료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안전하게 부분 익절 추가 타점 드리겠습니다 라고 제가 정확하게 문자를 좀 보내드렸죠. 추천 이유에 대해서는 로봇주가 관련된 부분에서 상승의 모멘텀 세계 최초입니다. 유일 보행재활 이 로봇 계약 상승을 하면서 완벽한 모멘텀을 가져줬어요. 시장이 살아났을 때 분산 투자는 여러분들 선택이 아닌 필수 조건인 거 알고 계시죠? 자, 사천선까지 빠르게 조금 회복을 해주면서 해외 증시 영향을 분명히 받았겠지만 다시 공학개미 운동으로 살아나는 모멘텀. 자, 거기에 우리 피엔에스 로보틱스, 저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안내를 드리고 있죠. 자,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고 정확하게 여러분들 십일월 이십사일 월요일이죠. 제가 엄선된 종목 주말에 선점해갖고 여러분들 이미 빌드업을 시작을 하고 있었고 우리 피엔에스 로보틱스 오늘 상한가까지 기록을 했지만 안전하게 이십오 퍼센트 저와 같이 수익 만들어 가신 모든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주임들 축하드립니다. 항상 우리는 꾸준하게 시장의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시황의 영향에 따라서 그리고 계약 수조의 모멘텀에 따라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는 종목을 선정하시는 것도 현명한 투자의 가이드가 되시겠죠. 자, 오늘 저와 같이 이십오 퍼센트 수익 만들어 가신 모든 분들 축하드립니다. 비엘에스 로보틱스 여덟 시 삼십 분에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일목요연하게 일괄 발송을 해드렸죠. 그게 바로 십칠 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성심성의껏 준비한 자료를 발송해드리고 이미 천여 분이 넘게 꾸준하게 매일매일 추천 종목을 준비하고 계시죠. 제가 이 문자 전송이 천 건밖에 되지 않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자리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변동성이 심한 구간에서 여러분들 내용의 생각의 비중의 평단이 맞아 들어갈 때 천천히 이 매수와 매도의 몫은 결국은 영상 시청하시는 우리 주주님들의 몫이죠. 그 어떠한 강요와 대가도 없기 때문에. 하지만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구 번 나도 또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을 체크하시고 싶으신 우리 주인들 매일이라고 두 글자를 남겨주시면 되고요. 여덟 시 삼십 분에 장시작 삼십 분 전이죠. 모두 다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명, 목표 가격, 그리고 매수와 매도와 타점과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우리가 욕심 없이 꾸준하게 수익을 내는 안전한 익절 금액이라는 거 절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회가 항상 있죠. 지금이 그 기회입니다. 다만 잡지 못하셨을 뿐 지금 오늘 영상 클릭하신 이유에 대한 명분, 기회를 꼭 잡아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구 번 매일 두 글자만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시장에 대한 구간이 살아났을 때 분산 투자는 애널리스트, 자산운용사, 증권가에선 가장 기본으로 체크하는 부분이겠죠. 여덟 시 삼십 분에 일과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구 번 매일 두 글자 간략하게만 남겨주시면 되겠죠. 당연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같이 상생하는 마음으로 모두 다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가지고 제 영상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도 본격적으로 중요 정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형 에이아이 챗지피티가 일조 이백사십오억이라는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된 후에 삼성전자와 직접 미팅을 가졌죠. 챗지피티 국내 구십오 퍼센트 구현이 목표, 새로운 에이아이 시대를 예고한 이재명 정부. 이게 바로 공공 데이터적인 부분에서도 사용이 될 거고, 인수합병 엠앤에이의 거물, 다들 알고 계시는 삼성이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흐림 로봇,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인수합병 관련해서 삼성이 소문으로만 열 배 가까이가 상승을 했고, 실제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성공하면서 이십 배 가까이 삼성 레인보우 인수효과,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했다.
엠앤에이 큰손, 그게 바로 삼성전자의 힘이라는 겁니다. 이 반도체 관련된 황금주가 될 수가 있겠죠. 외국인이 이백만 주 대량 매집이 벌써 들어갔고 급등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유, 첫 번째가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을 아끼지 않고 챗지피티 수혜가 된 이 반도체의 핵심 부품주입니다. 세계 최초 수준의 탄소 저감, 친환경이겠죠. 대량 거래량을 폭발을 하고 급등 조건을 모두 다 갖춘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완료했습니다. 국내에 챗지피티가 없기 때문에 해외의 선례를 반영해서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 백조 시대를 열겠다는 에이아이 챗지피티 정부 사업에 삼성전자가 일조 이백칠십오억이라는 막강한 금액을 투자하기로 확정이 됐죠. 이미 코난테크놀로지가 삼성전자 투자 언급에 팔천사백 원짜리 종목이 칠만 팔천 원, 아홉 배가 폭등을 했던 우리 코난테크놀로지, 에스엔에스텍 역시 마찬가지로 천육백 퍼센트가 급등을 하면서 완벽한 상승의 여건을 맞춰줬죠. 우리도 미리 준비하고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만 잡으시더라도 충분하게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현재 단돈 몇천 원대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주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외국인들이 이미 이백만 주 넘게 계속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고 강남의 큰손들이 물량이 나오는 순간순간 강력한 매집세를 보여주고 있는 우상향 방향의 완벽한 자리의 종목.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꼭 체크해 보셔야 될 부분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감사한 마음에 안내를 드리는 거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종목명, 날짜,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 최소 열 배에서 최대 삼십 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딱 삼 개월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식 아카데미의 구독자 주주님들만 받아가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이 기회가 왔을 때 잡으시는 것도 현명할 수가 있겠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 드렸으니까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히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알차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드디어 주식 비법 바이블, 여러분들 세 가지 실전 매매, 실전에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매매 관련된 전자책 모두 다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실전 매매에서 전문가들, 트레이더들이 계속해서 유용한 오랫동안 사용했던 노하우를 녹여낸 실전 매매 기법 전자책입니다. 여러분들 상승 하락 캔들에 대한 기본 지식부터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추세의 전환 구간까지 실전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관심 있는 종목의 매매 기법을 살짝 접목해 보시는 것도 훌륭하게 투자의 가이드를 잡으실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다는 거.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르는 데서 온다. 기본적인 세 가지 실전 매매법만 체크해 보시더라도 내가 현명하게 가지고 있는 관심 있는 보유의 주식을 투자의 가이드에 오랜 노하우를 녹여냈기 때문에 충분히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실 수 있는 많은 밑거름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번거로움을 더해드리는 책, 전자책으로 핸드폰으로 여러분들께서 천천히 뭐 화장실에서 시간 나실 때마다 튼튼히 체크해 보신다면 충분하게 여러분들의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많은 가이드, 동반자 역할이 될 수가 있겠죠. 복잡한 내용이 아닌 핸드폰으로 기본 주식에 대한 모든 내용과 세 가지 실전 매매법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에서 꼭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모두 다 발송해드리는 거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남겨놔드렸죠. 이렇게 책이라고 간략하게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성심정의껏 준비한 자료니까 모든 정보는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